이 말씀 열왕기하 십칠 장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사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이십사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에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심에 몇 사람을 죽인지라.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앗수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하므로 그들의 신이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매 그들을 죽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니라. 앗수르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니, 이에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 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 그러나 각 민족이 각기 자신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 브놋을 만들었고 굿 사람들은 네르갈을 만들었고 하맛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닙하스와 다르닥을 만들었고 스발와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드람멜렉과 아남멜렉에게 드렸으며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는도다. 옛적에 여호와께서 야곱의 자손에게 언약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다른 신을 경외하지 말며 그를 경배하지 말며 그를 섬기지 말며 그에게 제사하지 말고 오직 큰 능력과 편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만 경외하여 그를 예배하며 그에게 제사를 드릴 것이며 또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기록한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지켜 영원히 행하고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며 또 내가 너희와 세운 언약을 잊지 말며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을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하셨으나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전 풍속대로 행하였느니라. 이 여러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그 아로 새긴 우상을 섬기니 그들이 각자 자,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대로 그들도 오늘까지 행하니라. 아멘. 네, 오늘 열왕기하 십칠 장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아마 읽으시면서 아시겠지만 뭐 그 어려운 내용들은 없고요. 음, 이제는 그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앗수르가 다스리고 있었던 여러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던 그 지역에 있는 민족들을 일부를 이 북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 지역으로 어, 이 강제 이주를 시키고요. 또 사마리아 지역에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앗수르의 나라로 또 강제 이주를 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는 이유는 어, 반역을 일으킬 만한 요소를 제거하는 거죠. 그들의 민족끼리 세력을 확장하고 뭉쳐 있으면 언제든지 반역을 일으킬 수 있었기 때문에 이제 혼합 정책, 혼혈 정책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피가 섞이고 그리고 가족이 되고 하다 보면 이제는 누가 누군지 그 민족의 정체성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이 강제 이주를 서로 시켜서 이제는 그 이, 이 반란을 꿈꾸 독립을 꿈꾸지 못하게 만들어 버리는 일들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본문에 보면 여러 지역에서 앗수르 왕이 사람을 사마리아로 끌어다 옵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바벨론, 구다, 아와, 하맛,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사마리아 지역으로 성읍에, 여러 성읍에 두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앗수르 사람들이 이제는 이스라엘 지역에 와서 살게 되는 거죠. 근데 문제가 생겼는데 이제 그 지역에 와서 앗수르 사람들이 살다 본, 사, 사는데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이, 생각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더니 예, 그곳에 이제 몇 사람이 그로 인하여서 죽게 된 거죠. 그래서 앗수르 왕이 제사장, 그 이스라엘 제사장 한 명을 파견하여서 그곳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지를 아, 가르치고 이제 그것을 배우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아, 그렇게 이제 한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을 어떻게 섬길 것인지를 배웠는데 아, 그 결과가 음, 무엇이었냐면 삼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어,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해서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어, 삼십 절부터 보면은 어, 자기들이 섬기던 신들, 자기의 고향 땅에서 섬기던 신들을 다 가지고 와서 그 우상을 이제 마련해둔 그 산의 여러 산당들의 예배당에 이제 제사 드리는 곳에다가 다 하나씩 두게 되죠. 그러니까 바벨론이 섬기던 신, 굿 사람이 섬기던 신, 하맛 사람들이 섬기던 신, 아와 사람들, 스발와임 사람들이 섬기던 그 신들을 다 가지고 와서 그 신들을 각자가 다 섬겨요. 그런데 그 섬기면서, 섬기면서 삼십이 절에 보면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러니까 그 모든 신들을 섬기면서 여호와도 경외하는 겁니다. 하나님도 섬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앗수르 민족들이 여러 신들 중에 하나로 하나님을 섬기게 되, 섬기기 시작합니다. 어, 그래서 삼십삼 절에 보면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그러니까 하나님도 섬기고 자기가 자기의 고향 땅에서 섬기던 그 자기의 신들도 섬기게 되는 거죠. 하나님도 섬기고 자기의 신들도 섬기는, 예, 완전히 신앙이 예, 혼합되어서 그러니까 이 땅에 머물고 있는 동안은 이 땅의 신을 위한 제사도 드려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어, 자기의 신을 섬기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그것에서 더 추가해서 하나님을 섬기기 시작하게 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는다는 것은 어, 일단 무엇보다 하나님을 추가적인 옵션으로 하나 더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에서도 얘기했듯이 삼십구 절에서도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을 경외하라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다른 여러 신들과 함께 더불어 하나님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여러 신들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말씀이죠. 두 번째로 해야 될 건 뭐냐면 경외한다는 것이 반드시 제사를 드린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음, 이, 이 파견된 제사장으로부터 어떻게 무슨 방식으로 배웠는지 모르겠지만 이, 이 이스라엘에 정착한 앗수르 사람들은 자신들이 섬기던 신들, 제사 드리던, 제사를 드리던 그 신들의 신들 중에 한 신으로서 여호와를, 하나님을 섬기게 됐는데, 하나님께 이 하나님도 섬긴다는 표현이 하나님을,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그러니까 자기의 신들에게도 제사를 드리지만 하나님께도 제사를 드리는, 그래서 이제 내가 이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표현을 했죠. 그런데 하나님을 섬기고 경외한다는 것은 단순히 제사를 한 번 더 하나님께 드리지 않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면 어, 삼십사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았다라고 표현합니다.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희생 제물을 드렸어요. 나름 값진 제물을 가지고 와서 그 제물을 잡아가지고 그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이 아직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다라고 결론을 짓습니다. 왜냐하면 삼십사 절 이후에 보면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해요. 즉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얘기하려면 그것은 단순히 제사를 한 번 더 드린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분의 법도와 율례와 계명에 관심을 가지고 그 율법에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식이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약속하신 것이 제사뿐만 아니, 제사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질서대로 살아가는 것, 순종하는 것, 그분의 다스림에 순종하는 것이 그분을 섬기는 방식이었거든요. 그분을 경외하는 것이었거든요. 단순히 제사라는 이 종교 형식의 한, 한 가지를 더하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그 삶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십오 절 이하에도 계속 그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옛적에 여호와께서 야곱의 자손에게 언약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명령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또한 어, 삼십칠 절에 보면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기록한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지켜 영원히 행하는 것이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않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어, 삼십구 절에서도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을 경외하라 라고 얘기하면서 어, 삼십, 사십 절에 보면 이전 풍속대로 행하고 있는 이들의 모습을 고발하고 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형식은 이방 사람들은 언제든지 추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고서도 다른 신들, 그 땅의 신이라고 하는 그 신이 어떤 신이 됐든지 그 신을 위해서 제사를 얼마든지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사는 드리지만 그 신이 또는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율법에는 관심이 없는 거죠. 그것을 지키는 삶에는 관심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생각은 없고 그저 많은 옵션 중에 하나로 추가해서 그저 제사를 한 번 더 드려서 자신의 삶이 조금 더 안정적인 삶이기를 바랄 뿐이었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께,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내 삶에 무언가를 하나님께 포기하고 드릴 만한 것은 없는, 없는, 없고 그저 하나님이라는 신을 통해서 내 삶이 조금 더 안정적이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고 싶어 했었던 마음이었습니다. 이거는 성경에서는 종교생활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율법이라고 이야기하고요. 믿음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종교생활의 중심은 겉으로 보면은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느라 기독교인처럼 보이지 모르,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의 삶에는 아무것도 내려놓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내 것을 포기할 무언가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죠. 여전히 종교 생활의 중심의 중심은 누구냐면 나입니다. 나. 내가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 조금 더 안락하고 편안하게 살기를 원하느냐. 내가 조금 더 안정적이고 좋은 삶을, 그리고 나름 성공적이고 넉넉하고 안락한 인생을 살기를 원하는 그 중심에 내가 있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는 이 정도 형식적인 것 정도 지킬 뿐이지 거기에 진짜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을 따라 살아갈 의지와 생각은 없는 거죠. 그런데 신앙생활의 중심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그분의 말씀을 따르기 시작하는 거죠. 하나님을 위해서 내 것을 포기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내 가족을 미워할 수 있는 거고, 하나님을 위해서 나를 미워할 수 있는 거고요. 하나님을 위해서 내 목숨을 미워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재산을 과감히 미워할 수 있고, 물질을 미워할 수 있고, 자리를 미워할 수 있고, 성공을 미워할 수 있고, 자신의 안락한 삶을 미워할 수 있는 게 바로 제자된 삶이고, 하나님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드릴 수 있는 자의 모습인 거죠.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모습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전혀 무관심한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아니죠. 그것은 그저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고서도 그거는 다른 수많은 신들 중에 하나로서 우리는 제사를, 제사 정도는 드릴 수 있습니다. 주일 예배 정도는 드릴 수 있습니다. 한 시간 정도는 이 나를 위해서는 이 투자할 수 있는 거죠. 일주일에 한 시간 정도는. 근데 일주일 전체를 드릴 수는 없는 겁니다. 그게 종교생활과 신앙생활의 차이인 거죠. 하나님 그걸 가리켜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다소 믿음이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자칫 나의 내 삶은 하나도 변화되기를 원하지 않고 그저 하나님의 은혜만을 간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서 무언가를 변화되지 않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여겨지는 우리의 이 은혜를 잘못 또는 믿음을 잘못 이해한 경우들을 봅니다. 믿음은요, 반드시 삶의 변화를 이끌어옵니다. 어, 믿음은 반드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의 방식을 변화시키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과 행위를 어, 대치시키고 서로 다른 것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믿음, 행위, 행위는 믿음 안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행위까지가 믿음인 거죠. 반, 그렇지만 이 행위는 율법으로서의 행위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 행위를 내가 했기 때문에 구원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에 반응하는 모습으로 이 행위가 변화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믿음은 반드시 열매로서의, 믿음의 열매로서의 행위를 보여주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듯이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라는 좋은 나무가 있다면 반드시 믿음의 열매가 나타나야만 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우리에게 거룩한 행위를 동반하게 됩니다. 그러니 믿음과 행위는 서로 상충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행위를 포함한, 그리고 믿음 안에 행위가 반드시 나타나야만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어, 지식, 동의, 신뢰라고 이야기하면서 어, 우리가 먼저 예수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지식적인 게 우리의 머릿속으로 들어오면 그것이 우리 마음의 동의가 되어서 우리의 삶의 신뢰로서 하나님의 순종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건 반드시 그거는 인격, 인간이라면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종종 믿음을 어, 사랑으로 다시 이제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는데, 우리가 누군가를 어떤 대상을 사랑하게 되면 그것이 뭐 이성적으로 사랑하게 되든 아니면 동료로서 또는 동지로서 나의 친구로서 사랑하게 되든지 누군가를 사랑하게 돼요. 근데 그 사람이 누군지를 알게 되는 거죠. 먼저 지식이 들어오고요. 그 대상에 대한 정보가 먼저 들어옵니다. 그러면 그 대상이 우리 마음을 움직여요. 그 사람이 좋아지죠. 그 사람을 사랑하게 되면 그 사람을 위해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내 무언가를 주고 싶어져요. 그 사람을 위해서 무언가를 하고 싶어져요. 그것이 우리 가운데 지식, 지식, 동의, 신뢰로 나아가게 되는 거죠. 그 사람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그 사람을 위해서 시간을 쓰는 것을 아까워한다면, 그 사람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그 사람과 밥 먹는, 밥 먹을 때 내 돈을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오늘은 너를 위해서 밥을 살게라는 그 밥을 사는 돈을 아까워한다면 그거는 진짜 사랑하는 게 아니죠. 사랑한다면 행동의 변화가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단순히 일주일에 한 번 제사 드리는 정도의 형식의 변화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는 진정한 변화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물론 이, 이 변화는 짧은 뭐 짧은 시간 안에 일어나는 변화는 아닙니다. 오늘은 순종하기도 하고 내일은 불순종하기도 하고요. 또 내일은 순종하기도 하고 내일 모레는 넘어지기도 합니다. 이 굴곡의 시간들을 지나면서 꽤 오랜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사람이 믿음 안에서 성숙해지고 하나님 말씀에 이전보다 더 많은 영역들을 순종할 수 있는 방향이 되는 거죠. 삶의 방식과 라이프 스타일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게 되는 겁니다. 그 기간을 얼마로 보느냐는 각자 다르긴 하지만 적어도 저는 그렇게 이야기돼요. 예수님을 믿은 지 십 년 정도가 지났으면, 지났는데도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었던 십 년 전의 삶의 방식과 십 년 후에 지금의 삶의 방식이 똑같다면 그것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십 년이 지났는데도 삶에 아무런 변화가 없고 예수를 믿기 시작했었던 그때와 십 년 후에 지금의 모습과 삶의 방식이 별로 달라지지 않았다면 그것은 좀 고려, 그, 그 믿음이 정말 하나님을 경외한, 경외하는 믿음이었는지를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은 예수님 믿은 지 꽤 오랜 시간이 지나신 분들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어, 십 년 전의 믿음, 이 우리의 삶의 방식과 라이프 스타일과 지금 내가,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방식과 차이가 있, 있나요? 그때 내가 순종하지 못했던 말씀의 영역들 중에 지금은 하나님 말씀에 그래도 순조롭게 순종하고 있는 영역들이 있으신가요? 우리의 삶의 변화들, 돈의 영역 또는 우리의 관계의 영역에서 또 수많은 이 우리의 삶의 일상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 방식들이 십 년 전에 비해서 우리의 그 영역들이 넓어졌나요? 만약에 십 년 전과 지금이 비슷하다면 그동안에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했는지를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왜 모여서 예배를 드릴까요? 왜 이 시간에 나와서 새벽 기도를 왜 할까요? 이것이 우리의 신앙을 증명하는 바로미터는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몸부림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거예요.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거 아닙니다. 우리 삶이 좀 더 편안하고 안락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우리 삶이 좀 더 넉넉하고 경제적으로 여유롭고 그리고 좀 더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그렇게 좀 부러워할 만한 인생이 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것이 아닌 거죠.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오늘도 순종하기 위해, 몸부림치기 위해 내 능력으로 안 되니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도록 이 자리에 나온 겁니다.
그러니 날마다 새벽 기도를 드리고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씩 예배를 드리며 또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기도하고 간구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하는 모든 이유는 정말 우리의 일상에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분의 율례와 법도와 계명을 지키고 그 거기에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는 하기 위하여서 지금 이 자리에 우리가 나온 것이죠. 그렇게 십 년을 살았다면 이제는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삶의 변화가 우리를 살, 삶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진정한 믿음, 참 믿음이. 그래서 이전에는 나를 위해서 살았던 내가 다른 이를 위해서, 지체를 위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용납하고 끊임없이 비교하고 열등감을 가졌던 내가, 우월감을 가졌던 내가 누군가를 비교하지 않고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일 줄 알며 나에게 주어진 은사를 가지고 섬기고 누군가 인정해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불평하지 않고 끝까지 아무 말 없이 하나님을 섬기고 지체를 위해서 나의 은사를 섬길 수 있는 진정한 사랑의 사람이 되는 거죠. 그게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오는 이유이고 그리고 우리 신앙의 진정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이 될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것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그러나 우리가 중요하게 기도해야 될 것은 하나님, 오늘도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고 어떤 삶을 요청하시는지를 밝히 깨달아 그분의 말씀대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다소 어, 용납되지 않는 누군가가 있다면, 남편이 있다면, 자녀가 있다면 그 남편을, 자녀를, 아내를 용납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오늘도 그 인간과 마주해야 되는 그, 그, 이, 이 인정하고 싶지 않은 그 끔찍한 시간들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넉넉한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오늘 가는 그 일터 가운데 보기 싫은 그 상사, 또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 하나님 안에서 내가 용서하고 용납하고 사랑하고 또 무언가 잘못된 것들이 있다면 사랑의 마음으로 그들에게 이야기할 때 그, 그들이 변화를 일으키고 그리고 내 삶이 정말로 하나님을 위한 그런 순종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온 이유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이 무엇라 말씀하시는지 그리고 그 말씀대, 말씀에 관심을 가지고 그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도록, 그리고 정말 그, 그 고군분투하는 하루하루의 삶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어, 수년이 지나고 나서 돌아보면 아, 그때는 이걸 가지고 기도했었는데 지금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고백하고, 그리고 조금의 그 변화들이 우리 가운데 날마다 나타나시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는 연약하여서 늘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기울이기보다는 내 삶이 어느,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나아지고 내 삶의 형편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넉넉해지고 내 삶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안정적일까를 고민하며 살아가기 마련입니다. 그러면서 일주일에 한 번 또는 새벽 기도에 나오는 것으로 우리의 신앙을 신앙 하나님께 드릴 만한 것을 다 드렸다라고 착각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은 그런 모습을 가리켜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관심을 가지기를 소망합니다. 그저 일주일에 한 번 나와서 예배하는 것으로 우리가 다 했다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착각했다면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심령을 다시금 회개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섬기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관심을 가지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멈추지 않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라 말씀하시는지 바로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게 되는 우리들의 육신의 이 정욕과 또 세상의 유혹과 사탄의 유혹 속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그래서 지금은 이것에 이것 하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어려웠지만 어, 이 시간들이 쌓이고 쌓여서 오랜 시간이 지나 뒤돌아봤을 때 아, 하나님의 말씀에 이제는 이것을 순종할 수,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게 되었다는 놀라운 하나님 말씀에 대한 변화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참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관심을 가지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